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고덕 아이파크 삼십사 평형 기본 판상형 구조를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기본 판상형 구조는요, 백일 동의 오 호 라인, 육 호 라인과 백십 동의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라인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판상형 A타입과는 조금 구조를 다, 다른데요. 어쨌든 눈에 가장 익숙한 판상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장형과 비확장이 있는데요. 이 집은 비확장이고 베란다가 넓어서 베란다 공간을, 어, 식물을 키우거나 활용하기에 좋은 장점이 있겠습니다. 저와 함께 판상형 구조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일동 고덕동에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서 고덕 아이파크의 평면은 갑 중에 갑이라고 할 수 있죠. 자, 현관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뒤쪽으로도 창이 시원하게 열려 있어서 바람 통하기가 굉장히 좋겠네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신발장이 있고 신발장 공간도 넉넉합니다. 자, 입구 첫 번째 화장실, 공용 화장실이죠. 보시면 어우, 굉장히 커요. 그리고 샤워부스는 요 문 뒤쪽에 숨어 있네요. 자, 나와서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입구 첫 번째 방이고요. 확장된 집도 있고 비확장된 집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베란다가 정말 정말 넓어요. 타일이 네 장 반 정도를 쓰고 있으니까 광폭 베란다를 적용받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먼저 방부터 둘러보실게요. 자, 북향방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붙박이장은 설치가, 어, 된 집이고 보통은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겠죠. 여기도 베란다가 넓어요. 에어컨 실외기는 뒤쪽 여기 거치대에 거치하게 되고요. 창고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확장된 집에서는 이 공간을 방이 전체적으로 넓어지고 저 창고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는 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북향방에는 옷장을 따로 두지 않아도 될, 어, 창고를 사용하면 되니까 옷장을 따로 두지 않습니다. 자, 안방으로 넘어왔습니다. 안방 베란다 폭이 워낙 넓어서 티테이블을 놓고 바깥 view를 조망하면서 차를 마실 수도 있어요. 창고가 다른 어떤 아파트보다 넓게 자리 잡고 있고요. 비확장 집이라, 어, 거실 쪽 베란다와 연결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화장대, 드레스룸. 드레스룸 공간도 넓어서 옷을 넣으면, 어, 장으로 따지면은 한 두 칸 반, 세 칸 정도는 안 되고요. 두 칸 정도의 공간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욕조가 안쪽 방에 있는 것도 좀 특이한 구조이긴 합니다.
자, 이제 거실로 나왔고 주방 공간을 한번 보실게요. 이 앞 공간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여기 왼쪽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놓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주방 요리하거나 음식 마련하실 때 편리한 점이 있겠습니다. 아이파크의 자랑 뒷베란다. 자, 세탁기 건조기 아래 위로 세울 수 있고요. 뒷베란다 야외 쿡도 마련되어 있네요. 네, 김치냉장고라 밖으로 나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베란다에서 보이는 view도 시원합니다. 이게 백십 동 구조의 장점이고, 자, 백일 동의 오 호 라인, 육 호 라인도 같은 구조라고 하겠습니다. 자, 거실을 지나서 이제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거실 베란다에서 보이는 조망을 한번 보실 텐데요. 백십 동만 콕 찍어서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바깥 view가 가려비치는 view가 없이 시원합니다. 봄에 지금 이 길로 벚꽃이 피면은, 어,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가을에 단풍도 예쁘고요. 그래서 아이파크를 선호하시는 분 중에 백십 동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다. 자, 이상으로 아이파크 판상형 기본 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 고덕 아이파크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언제나 문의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